와, 심정보 기회일 수 있습니다. 들어가야죠. 와, 가드 내리고 다 피합니다. 웃고 있어요. 오른손은 아예 링에 걸어놓고 한 손으로만 싸우고 있는 임현석. 차도르 의류 브랜드 프리미엄 스포츠웨어 채드. 구매 링크는 고정 댓글 확인 바랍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화이트코너 임현석 선수입니다.
오늘도 역대급 복싱 경기 가져왔습니다. 함께 보시죠. 자, 먼저 입장하는 이 선수 1995년생 쌍둥이 복서로 유명한 임현석, 임현철 형제 중 동생이죠.
임현석 선수는 2014년 세계대학선수권 2위, 2018년도 태국 오픈에서 3위, 그리고 국내 전국체전 및 전국대회에서 다수 입상한 우리나라 사우스포의 최정상급 선수입니다.
임현석 선수입니다. 자, 지금 링 아나운서님께서 임현석 선수의 프로필을 읽어주고 있는데, 뭐 쉽게 얘기해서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국가대표로 활동한 대한민국 탑급 엘리트 복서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블랙코너 심정보.
자, 그리고 그 상대인 심정보 선수.
심정보 선수는 현재 알로하 복싱 합법대회 코치님으로 계시고요.
야, 이 선수 진짜 대단합니다. 지금 복싱 코치로 일하고 있고 또 지난 2023년에 40살이란 나이로 프로복서로 데뷔했습니다.
올해 40살의 나이로 프로 데뷔를 한 선수입니다.
자, 40대 프로복서 심정보 대 국가대표 임현석 시작합니다. 오, 어퍼컷 빨라요. 바디. 지금 양 선수 속도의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고 있죠? 지금 객석에서 우아 소리만 들립니다. 자, 하지만 심정보 선수도 아랑곳하지 않고 계속 돌진하고 있고요. 하지만 그 과정에서 바디와 훅. 임현석 치고 빠지는 플레이가 굉장히 좋습니다. 코너에 가둬두는 게 쉽지 않아요, 지금. 자, 상대방이 가드의 빈틈을 굉장히 잘 노리고 있는 심정보 선수죠. 오. 아, 또 바디 빈틈 잘 찾고 있고요. 롱 가드 활용해주면서 빠져나옵니다. 바디. 야, 이거 좀 해설을 하고 분석을 해야 되는데 임현석 선수의 저 속도랑 정확도에 지금 관객도 그러고 저도 그러고 감탄밖에 할 게 없네요, 지금 상황이. 자, 가드 내리다 한 대 맞았죠? 심정보 기회일 수 있습니다. 들어가야죠. 와, 가드 내리고 다 피합니다. 웃고 있어요. 자, 툭툭툭. 야, 이거 뭐 완전 로이 존스 주니어 보는 것 같습니다. 자, 스텝. 와, 도는 척 하면서 바디까지 어퍼컷.
자, 근데 심정보 선수 지금 정타를 많이 허용하고 있지만 기죽지 않고 계속 돌진하고 있는 모습 대단합니다. 자, 또다시 코너에 묶어놓기 쉽지 않죠. 민첩성이 another level이네요, 임현석. 치고 빠집니다. 피벗 굉장히 좋았고요. 자, 그리고 저 임현석 선수의 체중 이동이 와,
30초 남았습니다.
지금 바닥에 뭐가 떨어졌나 봅니다. 예, 속행. 자, 그리고 진짜 저 임현석 선수의 체중 이동, 무게중심이 계속 왔다 갔다 하는데 그걸 스텝이랑 잘 섞어주고 펀치 파워도 잘 실어주면서 나왔다가 들어갔다, 쳤다가 빠졌다가 일로 갔다가 절로 갔다가 아주 심리전을 교묘하게 잘 활용하고 있죠, 그거를. 그렇게 1라운드 끝납니다. 자, 일단 뭐 기량 차이는 뭐, 예, 당연히 나는 게 뭐 명확하고요. 네, 말씀드린 대로 지금 95년생 국가대표 출신의 복서랑 40세의 프로 복서로 데뷔한 코치랑 기량 차이가 안 나는 게 이상할 정도인데, 임현석 선수는 지금 이 복싱 센스랑 실력이 놀랍고 심정보 선수는 꺾이지 않는 마음으로 계속 돌진하는 게 대단합니다.
세컨 아웃. 제2회전.
오, 지금 큰 펀치! 자, 이번 경기는 4라운드로 진행이 되고요. 와, 다 피합니다. 때릴 건 때리고 상대방의 공격은 다 피하고 있죠. 바디! 자, 심정보도 좋아요. 묶어두고 있죠. 야, 로프에 밀어넣는데 그래도 맞질 않습니다, 임현석. 와, 묘기 대행진 보는 것 같습니다. 복싱 좋아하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사실 이렇게 엘리트 복싱에 대단한 선수들 굉장히 많거든요. 하루빨리 프로복싱과 아마추어 복싱의 이 벽이 허물어졌으면 좋겠네요. 그래서 지금 복싱 인사이드에서 진행하고 있는 이 동행이라는 프로 복서들과 엘리트 복서들이 같이 이렇게 스파링을 할 수 있는 컨텐츠 개인적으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오, 심정보 좋았어요. 오른손 들어갑니다. 자, 밀어내는 임현석. 오! 오!
자, 빠져나옵니다. 이야, 연타! 자, 또다시 가드 내리고 피해줍니다. 오, 좋았어요, 심정보. 자, 압박을 멈추지 않습니다. 바디. 어깨로 밀어내고요. 앞손으로 치고 빠집니다.
30초 남았습니다.
와, 상대방의 타이밍을 어떻게 저렇게 잘 읽죠? 자, 2라운드 끝나갑니다. 아, 로프에 등을 대고 스웨이를 하는 게 너무 능숙합니다.
두 선수에게 뜨거운 박수 보내주십시오.
자, 그렇게 2라운드도 끝났습니다. 이제 절반 정도 왔습니다. 근데 지금 조금 걱정이 되는 게 심정보 선수가 바디에도 좀 타격을 많이 입었고, 그리고 계속해서 압박하면서 헛스윙을 많이 날리지 않았습니까? 펀치가 빗나갔기 때문에 그쵸, 예, 체력적으로 좀 부담을 느낄 수밖에 없는 상황이긴 해요.
Second round.
자, 그리고 3라운드 진행이 됩니다.
제3회전
그리고 이날 열린 6개 경기 중 이번 경기만 빼고 다 3라운드로 진행이 됐는데 이 경기는 심정보 선수가 4라운드를 꼭 진행하고 싶다고 얘기를 해서 임현석 선수가 또 쿨하게 그 부분을 받아들이고 총 4라운드로 진행이 되는 겁니다. 임현석 선수처럼 강한 선수랑 한번 붙어보고 싶다고 심정보 선수가 양해를 구하고 4라운드로 진행이 되는 거죠. 와, 잘 빠져나옵니다. 오, 잽 연속 바디 반대쪽도 걸어 나옵니다. 자, 지금 계속 스텝을 오른쪽으로 갔다 왼쪽으로 갔다 해주면서 자신이 빠져나오는 쪽에 훅을 사용하고 있죠. 물론 뭐 상대방을 배려해서 막 무게를 실어서 엄청나게 큰 펀치를 쓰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여기 비었다 저기 비었다 일로 간다 절로 간다 하고 딱 경고 수준으로 그렇게 파워를 적당하게 조절을 하는 걸로 보입니다. 어쨌든 정식 경기는 아니고 스파링이니까요. 그래서 그런 즐기는 모습이 좀 눈에 띄네요.
왼손 치는 척하면서 오른손. 자, 강약 조절하고요. 컨비네이션 빠릅니다. 자, 코너에 몰려 있고요. 아, 하지만 코너나 로프가 뭐 큰 의미가 없습니다. 지금 경기 내내. 그리고 지금 자세히 보시면 임현석 선수 오른손을 셀프 봉인했어요. 왼손으로만 싸우고 있습니다. 오른손은 아예 링에 걸어놓고 한 손으로만 싸우고 있는 임현석. 가드도 없이 피하고 있고 빈틈이 보이면 왼손으로 찔러놓고 있습니다. 와, 페인트에도 안 낚이고.
30초 남았습니다.
아, 이게 어떻게 가능한 거죠?
두 선수의 뜨거운 박수 보내주십시오.
와, 다 피합니다. 자, 어느덧 3라운드는 끝나가고 있고요. 심정보 거침없이 계속해서 전진합니다. 압박 멈추지 않죠? 오! 자, 그렇게 3라운드도 끝났습니다. 임현석 선수의 지금 묘기 대행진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심정보 선수도 대단한 게 기세가 꺾이지 않고 계속해서 전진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로 기량 차이가 나면 사실 마음이 꺾일 법도 하거든요. 진짜 와, 여러 의미로 심정보 대단하네요. 존경스럽습니다.
제3의 사람.
그리고 임현석도 4라운드 내내 이렇게 높은 페이스로 스텝과 화려한 움직임을 구사하는 게 대단합니다. 와, 진짜 로이 존스 주니어 계속 같은 말 반복하는 것 같지만 가드 내리고 춤추고 다 피하고 화려합니다. 자, 돌려주죠 심정보. 임현석 선수는 저 복싱 펀치 자세가 선이 굉장히 아름답네요. 특히 저렇게 무게중심 앞으로 놓고 한쪽 손만 사용할 때 폼이 진짜 멋있는 것 같습니다. 또 피해주고요.
바디. 아, 어퍼를 너무 잘 써요. 거의 춤을 추고 있습니다.
김정보 화이팅!
자, 연속 콤비네이션 계속 돌고 있습니다. 자, 심정보 선수 많이 힘들어 보이죠? 하지만 압박 늦추지 않고 있고요. 경기 내내 쫓아가고 있습니다. 오우. 와, 진짜 40대 정신력이 뭔지 제대로 보여주네요, 심정보. 오.
30초 남았습니다. 두 선수의 뜨거운 박수 보내주십시오.
자, 박수가 안 나올 수가 없는 그런 경기입니다. 어우. 자, 기어 올리나요, 임현석? 어우, 바디 치고 빠집니다. 자, 5초. 자, 마지막 러시 심정보 들어가나요? 그렇게 4라운드 경기 끝납니다. 자, 서로를 향한 리스펙을 보이는 양 선수. 이게 진짜 경기 내내 뭐 엔터테인먼트적인 요소도 많이 보여주고 장난도 많이 쳤지만 결국에는 서로를 리스펙하는 복싱인 아니겠습니까?
심정보 선수.
자, 이제 양 선수 인터뷰 듣고 오늘 방송 마무리하겠습니다.
심정보 선수.
진짜 감사합니다. 제가 원하는 게 이런 거예요. 살아있는 거. 그리고 진짜 존경해요. 존경하는 사람들이랑 복서들, 진짜 복서들 너무 존경하고 그냥 듣보잡인 저랑 그냥 해주셔가지고 너무 정말 감사드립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진짜 진심으로. 그리고 제가 복싱을 정말 좋아하는 이유가 이런 거거든요. 저는 실력 안 되지만 끝까지 가는 거. 근데 오늘 끝까지 제대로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받아주셔가지고 어찌됐건 끝까지 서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TTV 동생 임현석입니다. 제가 형님의 물론 나는 나이 차가 나는 형님이지만 눈에 진짜 40대 그 불굴이 나왔습니다. 솔직히 좀 겁먹었습니다. 아, 이게 좀 연륜 그거구나. 눈이 사람 눈이 아니었습니다. 이런 말 하기 좀 죄송한데 좀 호랑이 비슷하게 계속 때려도 보니까 아, 이거 힘이 너무 빠진다. 근데 최대한 재밌게 하자. 솔직히 제가 이렇게 싸가지 없이 안 합니다. 근데 그냥 쇼맨십, 그 이병규 관장님께서 쇼맨십을 너무 보여달라고 하길래 아, 싫다, 나 못한다 그런 거 내 이미지 좀 그렇다는데 이 몸이 나오던데요. 이제 태가 있나봐요. 죄송합니다. 진짜 죄송합니다. 형님 너무 죄송합니다. 멋있어요. 네. 이번 연도, 아니 작년부터 대표팀을 은퇴했거든요. 저희가 이제 방송 활동도 하고 유튜브 활동도 하고 웹에도 뭐 여러 가지로 이런 브랜드도 샵도 런칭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지금 운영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고생하겠습니다. 파이팅!
Be the greatest. Everybody on the fake shit. I look around and feel like everybody is the fakest. I make this every day and I'm impatient, hoping one day I blow up from the basement. Statement, the top is so vacant. I don't hear shit that I think is amazing. Waiting for my day when I'm playing sold out shows for 1,000 faces. Hey, give me that crown, get in my way and to be put down. It ain't your place, all this my town. If I want that shit, then I'll get it right now. I'm losing it, the noose it fits, some losing shit, a stupid myth. You choose to live or choose to dip, you choose to fight or lose your grip and lose a gift. Oh. I feel like I'm losing my mind. Is everybody in the world blind?